형들, 혹시 집들이 갈 때 뭐 사가야 할지 항상 고민되지 않아? 꽃? 그것도 좋긴 한데 금방 시들어버리잖아. 와인? 괜히 기분 좋게 열었다가 다 마시고 나면 남는 게 없고. 근데 내가 이번에 하나 제대로 찾았어. 바로 이 원목 트리 냄비 받침. 딱 봐봐. 그냥 냄비 받침이 아니라 고급 원목으로 만든 트리 모양이라니까. 이거 주방에 하나 딱 놓으면 진짜 따뜻하고 포근한 분위기가 자동으로 깔려. 거기다 자연스러운 원목 질감이 살아있어서 그 집 주인이 어머, 이거 어디서 샀어? 할 것 뻔하다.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우리 밥 먹을 때 냄비 들고 와서 식탁에 턱 하고 올리면 아래 테이블 나무 다 데이잖아. 근데 이 트리 냄비 받침은 열전도율이 낮아서 뜨겁고 무거운 냄비나 팬을 올려놔도 절대 손상될 일이 없다니까. 아, 참고로 바닥에 미끄럼 방지 기능까지 있어서 냄비 들다가 확 밀려서 국물 쏟는 일? 그거 완전 방지 가능하다. 사이즈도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아서 냄비, 팬, 주전자 다 올려놔도 넉넉하고 쓰다 안 쓸 땐 그냥 주방 한켠에 장식처럼 세워놔도 인테리어 소품처럼 멋있어. 딱 보면 그냥 아, 저 집 주방 센스 있네 이런 느낌? 그리고 무엇보다 나무가 주는 그 특유의 고급스러움이 있어서 진짜 싼 티 안 나고 오래 써도 멋이 간다. 너무 유행 타는 디자인도 아니어서 계절 상관없이 연중무휴로 써먹을 수 있고, 그러니까 형들 이번에 집들이 갈 일 있으면 이걸로 선물 한번 해봐. 받는 사람도 기분 좋고 우리도 뿌듯하고. 뭐 솔직히 말해, 집들이 가서 고기나 국물 끓였을 때 이 위에 냄비 올려놓으면 야, 이거 누가 사왔어? 완전 센스 있다, 이런 소리 들을 수 있는 거잖아. 우리가 딱 그 센스 있는 형, 동생이 되자고. 형들, 이거 하나 사서 가면 집들이 레전드 선물로 등극하는 건 시간 문제야. 진심으로 추천해. 밤엔 고기